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전쟁은 끝났다. 러시아가 점령한 영토를 인정하겠다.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을 20년 동안 유예하겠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푸틴이 원래 목표했던 전략적 목적을 상당 부분, 거의 대부분 이뤘다고 볼 수 있을 것이고, 미국의 일극 체제가 깨지거나 아니면 약화되고 세계가 다극 체제로 개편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러우 전쟁이 벌써 2년째인 상황에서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까요?
예, 사실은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느끼시겠지만 정말 시시각각으로 속보가 나오면서 엄청난 상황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죠. 이런 상태에서 앞날을 예측한다는 게 정말로 <laughs> 힘든 일이고 틀릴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뭐 이렇게 물어보시니까 제가 또 용기를 내서 틀릴 상황을 각오하고 예측을 한다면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전쟁은 끝났다. 하지만 전투는 상당 기간 지속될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전쟁이 끝났다는 얘기는 뭐냐면요. 이 전쟁이, 전황이 러시아에게 유리하게 지금 진행되고 있고 우크라이나로서는 상당히 불리하게 진행되고 있는데, 이런 전황을 뒤집는 것은 사실은 지금 불가능하다. 시간이 흘러갈수록 러시아는 상당히 큰 피해는 있겠지만은 결국은 전황을 훨씬 더 자기에게 유리하게 이끌고 갈 것이고, 우크라이나는 질질 끌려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저는 전쟁은 끝났다고 표현을 한 것이고, 그렇지만 전투가 깔끔하게 끝나면서 평화가 찾아올 것인가? 그러지는 않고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에 치열한 교전은 지속될 것이라고 봅니다.
푸틴은 현재 러우 전쟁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푸틴은 자기가 내걸었던 목표를 차근차근 이뤄간다고 생각하고 있을 듯한 느낌이 듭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오랜 시간이 걸렸고, 그리고 희생이 상당히 컸었고, 그리고 그 전략적인 목표 달성을 확실하게 하는데 앞으로도 많은 또 과정이 남아 있겠지만, 첫 번째로 따져볼 것은요, 일단 그 2022년에 전쟁을 일으켰을 때 그 명분인 하나가 뭐냐면, 우크라이나 동부에 살고 있는 러시아계 주민들이 민족주의, 우크라이나 중앙정부로부터 부당한 침해를 당해왔고 2등 국민 취급을 당해왔고, 실제로 내전이 벌어져서 민간인들까지도 우크라이나 중앙정부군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그 강경 급진 민족주의 세력으로부터 피해를 입어왔다. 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동부에 살고 있는 러시아계 주민들을 보호한다는 입장에서 전쟁을 수행한다고 하는 주장을 했었거든요. 지금 그 도네츠크 주와 루한스크 주 그리고 헤르손 주, 그러니까 이 우크라이나 동쪽 지역을 상당 부분 지금 점령하고 있는 상태고, 아예 이것을 러시아 영토로 선언을 했고, 그리고 주민투표를 붙여서 그들에게 러시아 국적까지 부여를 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점령지를 이후에 인정받는다고 하면은 우크라이나 중앙정부로부터 부당한 취급을 받고 실제로는 그 인명살상까지 당해왔던 이 러시아계 주민들의 안전을 확보했다는 목적을 이뤘다고 평가를 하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그러니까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하겠다고 하는 상황을 상당히 뭐랄까요, 위기 상황으로 느끼고 우크라이나 나토 가입을 막기 위해서 침공을 한 것인데요. 지금 미국의 트럼프 당선자가 살짝 그 어떤 협상의 어떤 뭐랄까요, 그 디테일을 공개했죠. 그게 뭐냐면 현재의 그 점령지를 우크라이나 영토였었는데 러시아가 점령한 영토를 인정하겠다. 그리고 그 사이에 중립지대를 만든다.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을 20년 동안 유예하겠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설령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을 하더라도 당장은 아니고 20년 뒤에나 가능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만약에 푸틴 대통령이 좀 긍정적으로 받아들인다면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을 일단은 막았다. 그리고 20년을 벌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또 이것도 푸틴의 전략적인 목표가 이루어진 것이죠. 물론 푸틴 대통령이 그럼 20년 뒤에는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한다는 얘기냐, 이것도 받아들일 수 없다고 본다면 또 문제가 복잡해지겠지만, 조금 그 푸틴 대통령이 욕심을 덜 부려서 20년 나토 가입 유예를 또 받아들인다면은 이것도 불완전한 형태일지라도 어쨌든 간에 우크라이나 나토 가입을 막는 전략적 목표를 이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어떤 측면이 있는가? 우크라이나에 준동하는, 그러니까 푸틴의 입장에서 볼 때 우크라이나에 준동하는 네오나치 세력, 즉 우크라이나 강경 민족주의자들을 제어하는 이런 또 전략적 목표를 이루어야 될 텐데요. 이것은 아마 내년부터 있을 협상 과정에서 여러 가지 형태로 아마 우크라이나 정부와 미국에 요구를 할 것입니다. 우크라이나에 그 네오나치 세력이 있는데 그것을 인정해라. 그리고 이들을 억압하는, 억제하는 확실한 대책을 취하라고 하면서 어떤 그 요구 조건을 하겠죠. 이게 우크라이나로 입장에서 볼 때는 내정 간섭일 텐데요. 이것을 막아내려고 엄청나게 또 저항을 할 텐데, 이것도 협상 과정에서 미국과 러시아 사이에 어떤 물밑 협상이라든지 어떤 그 타협이 이루어지게 된다면은 그런 것도 아마 푸틴 대통령이 얻어낼 수 있을 가능성이 있죠. 이렇게만 놓고 보자면 물론 완벽한 형태는 아니겠지만 미진하거나 불완전한 형태라고 하더라도 푸틴이 원래 목표했던 전략적 목적을 상당 부분, 거의 대부분 이뤘다고 볼 수 있을 것이고, 이렇게 된다면은 푸틴 대통령의 승리라고 할까요? 물론 지금 단계는 아니지만 결국 역사가들이 나중에 판단을 할 때는 푸틴 대통령의 전쟁 목적이 이루어졌고, 그런 의미에서 푸틴 대통령이 승리했다라고 평가하지 않을까. 이렇게 상당히 좀 조심스럽게, 물론 앞으로 또 어떤 또 극적인 전환이 일어나서 바뀔지 모르겠지만 현재 추세로만 놓고 보자면 그런 판단을, 예측을 한번 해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국과 주변국들이 러우 전쟁을 적극 이용하고 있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글쎄요, 이 서방국들, 그러니까 나토 회원국인 이 서유럽 국가들이 이득을 보고 있는가는 좀 의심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그 경제적으로 상당히 타격을 입었고요. 러시아로부터 값싼 에너지를 수입해 와서 그 이점을 살려서 경제 성장을 하는 나라가 사실 독일이었고 서유럽이었는데 이런 이점이 전쟁으로 해서 완전히 날아가 버려서 독일이 지금 엄청나게 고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실제로 그런지 안 그런지 모르겠지만 서유럽 국가들은 러시아가 만약에 우크라이나에서 성과를 거둬 승리했을 때 자기네들의 안보가 위협받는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런 면에서는 사실은 서유럽 국가들은 어부지리를 얻었다기보다는 상당히 큰 피해를 입었다고 할 수 있고, 미국은 초기에는 상당히 큰 이득을 봤죠. 왜냐하면 첫 번째로는 러시아라고 하는 국가가 미국의 패권에 순종하지 않고 고분고분 따르지 않는 말썽장애 국가였는데, 이 러시아에게 어떤 상당한 타격을 가했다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처음에 전쟁이 쉽게 끝나지 않고 러시아도 고전을 했으니까요. 엄청난 출혈을 강요했다고 생각을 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뭐 미국으로서는 얻는 이점이 뭐였냐면 이 미국의 군수산업이, 군산복합체가 엄청난 이득을 얻었죠. 그 우크라이나에게 엄청나게 무기를 제공하면서 이 미국의 군산복합체가 활성화됐고요. 또 하나가 이 유럽 국가들이 러시아로부터 수입했던 천연 액화 가스를 얻지 못하니까 울모 겨자 먹기로 훨씬 더 단가가 높은 미국의 액화 천연가스를 수입해 올 수밖에 없었고, 미국의 에너지 산업은 사실은 뭐 상상을 초월하는 수익을 올려왔습니다. 이 전쟁을 통해서. 그래서 미국은 경제적으로도 많은 혜택을 입었고요.
또 하나가 우크라이나에게 전폭적인 군사 지원을 하면서 사실은 이게 그 외상으로 돈을 빌려준 격이거든요. 미국이 아마 그 외상을 뭐랄까 탕감해 주지는 않을 겁니다. 분명히 받아낼 텐데요. 우크라이나가 어쨌든 간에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 전후 복구 사업을 할 텐데 거의 대부분의 그 전후 복구 사업 관련 이권을 미국이 가져갈 겁니다. 그리고 러시아와 전쟁을 수행하면서 우크라이나가 진 빚을 우크라이나의 그 지하 자원이라든지 각종 그 인프라 이런 이권을 미국이 가져가겠죠. 그래서 모르긴 몰라도 전쟁 기간 동안에 그 우크라이나가 미국으로부터 진 빚의 대부분을 미국이 그런 형태로 회수할 것이고요. 오히려 더 많이 회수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미국은 경제적으로 상당히 큰 이득을 봤다고 할 수 있죠. 정치적으로 미국의 패권이 이 전쟁을 통해서 유지되는가는 또 따져봐야 되는 문제겠지만 경제상으로는 미국이 많은 혜택을 수익을 올렸고 부수적으로 이점을 얻은 것은 분명한 사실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수행하면서 미국으로부터 돈을 빌려서 지금 무기도 사고 국민들한테 어떤 수당도 주고 뭐 하는 거거든요. 근데 뭐 우리가 알 수 있듯이 미국이라는 나라가 정말 천사면은, 천사 같은 국가라고 하면은 빌려준 돈 그냥 내가 뭐 안 받고 말지 이러겠지만 사실 그런 천사 같은 나라는 분명히 아니고요. 역사적 선례를 보면 제2차 세계대전 때 미국이 나치 독일과 싸우면서 동맹국이었던 이 영국과 소련에게 엄청난 이 군수물자 지원을 해줬거든요. 무기대여법이라고 해서 그 뭐 정말로 천문학적인 원조를 영국에도 해주고 소련에게도 해줬는데 나중에 다 돌려받았습니다. 영국도 무기대여법으로 받은 원조를 다 갚았고요. 그 과정에서 대영 제국이 완전히 경제적으로 몰락을 하고 미국의 종속이 돼버렸죠. 소비에트 연방 같은 경우는 사실은 아니 우리는 그 핏값을 치르고 너희들은 돈을 내서 나치 독일을 물리쳤는데 우리한테 이게 매정하게 이 뭐랄까 무기대법으로 빌려준 돈 다 받아갈 생각이냐 하면서 상당히 좀 어기적거렸는데요. 결국은 수십 년이 걸려서 다 갚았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그 무기대법으로 진 빚을 갚았던 시기가 바로 푸틴 대통령 때예요. 그러면서 푸틴 대통령이 그 마지막 돈을 주면서 자, 우리가 진 빚은 다 갚았다. <laughs> 앞으로 우리한테 뭐라 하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 깨끗이 청산이 됐죠. 2차 세계대전의 그런 역사적 선례를 놓고 보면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에게 빌려준 외상을 미국은 다 받아낼 것이다. 이렇게 충분히 예상이 가능합니다.
러우 전쟁이 전 세계에 미친 영향은 뭘까요? 트럼프 당선이 러우 전쟁의 결과를 바꾸게 될까요?
전 세계에 미친 영향은 정말 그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될 상황인데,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진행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상황이지만, 푸틴 대통령은 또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푸틴 대통령의 또 원래 그 전쟁의 목적 하나가 지금까지 미국이 일극 체제로 전 세계를 좌지우지해 왔는데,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 그래서 그 푸틴 대통령이 썼던 말이 그 world majority인가요? 세계 다수라고 하는 표현을 썼었는데, 세계 다수가 무시당해 왔다. 그래서 미국 일극 체제는 지양되어야 될 것이고, 다극 체제로 가야 된다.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뭐 미국, 그다음에 서유럽, 그리고 또 다른 또 극이 러시아, 중국, 인도, 브라질, 남아프리카 공화국 이런 나라겠죠. 이런 식으로 다극 체제가 돼서 서로 협조할 땐 협조하고 서로 견제할 땐 견제해서 함께 나가야 된다. 그러면서 그 미국이 모든 것을 다 좌지우지하고 자기 뜻대로 하는 상황을 타파하자, 이런 입장이었는데요. 만약에 전쟁이 지금 추세대로 흘러서 러시아의 뭐 승리라고까지 말할 수 없겠지만 러시아가 원하는 어떤 방향으로 진행이 될 때 상대적으로 미국이 입는 타격이 있겠죠. 그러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결과로 미국의 일극 체제가 깨지거나 아니면 약화되고 세계가 다극 체제로 개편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것이 만약에 나중에 역사가 살펴본다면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어떤 국제적인 의미, 국제정세에 미친 영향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 의미에서 조 바이든 행정부가 미국의 일극체제가 깨지고 다극체제로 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직접적인 아니지만 간접적으로 전쟁에 개입을 해서 엄청난 원조를 우크라이나에게 해 주었는데 그 뜻을 이루지 못했다고 하는 것은 사실 분명해 보이고요. 더더군다나 조 바이든 행정부 내지는 그 전에 그 미국의 일관된 노선과는 상당히 거리가 있는, 그리고 거기서 이탈해 있는 도널드 트럼프라고 하는 어떤 그런 그 정치가가 다시 집권하게 되면서 미국의 일극 체제를 유지하는 게 뭐 이렇게 중요하냐, 아니면은 그것을 아예 인정하고 미국의 이익을 극대화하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다극 체제로 가는 것은 분명한 사실인데, 중국이라고 하는 어떤 또 한 개의 극이 미국과 대등한 관계까지 올라오는 것은 막겠다, 뭐 이런 판단을 아마 트럼프 후보 했을 수도 있고요. 그렇게 된다면은 지금까지 미국이 견지해왔던 원칙이 있습니다. 이것은 미국의 뭐 공화당 정부와 민주당 정부가 가리지 않고 공통적으로 가져왔던 것인데, 그 인권과 민주주의라고 하는 가치를 내걸고 세계의 각종 그 분쟁 지역에 미국이 개입을 해서 미국이 원하는 방향으로 그 분쟁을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지금 미국의 일관된 입장이었는데, 트럼프 후보가 당선자가 됐고 대통령이 돼서 집권을 하게 되면 그런 원칙으로부터 이탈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국 자체의 문제가 더 중요하고 더 급한데 미국의 에너지를 왜 해외에 낭비를 해서 우리 미국의 국익을 해치느냐, 안 된다. 그래서 미국의 그 내부 문제에 집중하자. 그리고 해외에 개입을 해야 한다면은 그 대상은 러시아라든지 이런 나라가 아니라 중국이어야 한다. 중국이 가장 그 미국의 어떤 위협 대상이고 미국을 대체할 수 있는 어떤 그 패권 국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중국에 집중해서 중국을 주저앉히자, 뭐 이런 입장을 취한다면요, 오히려 미국은 러시아와의 갈등을 일정 단계로 하향하든지 아니면 아예 그냥 제휴를 해서 같이 중국을 상대하자, 이렇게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미국의 어떤 국제 전략을 바꾸는데 상당히 큰 이바지를 한 전쟁이 바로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일 수 있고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한반도 정세에 미칠 영향은 뭔가요?
예, 그 한반도에도 당연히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데요. 트럼프 당선자의 기본적인 구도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러시아의 힘을 소모하지 말고 그 힘을 축적하고 유지해서 동아시아에서 중국을 주저앉히는데 투입하자라고 했을 때 미국의 관심이 동아시아에 집중될 것이고요. 계속해서 한국 정부에게 중국과 맞서는 이 미국의 전선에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라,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그러면 또 한국 정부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어떤 그 균형자적인 입장을 취할 것인가, 줄타기를 할 것인가, 아니면 철저하게 미국에게 동조해서 미국과 함께 중국과 맞설 것인가, 이런 입장을 정해야 될 것인데요. 사실 이게 정말 고차 방정식이죠. 어떤 입장을 취하든 간에 우리에게는 상당히 힘든 상황이고, 이것을 잘못하다가는 정말로 큰 낭패를 겪을 수 있는 상황이 되겠죠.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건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상황이고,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3년째 접어들고 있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그야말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두 나라 사이의 분쟁으로 끝나지 않고 그 여파가 전 세계에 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파가 정말로 그 지구 반대편에 있는 이 동북아시아 지역까지도 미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그 대한민국이 어떻게 이 파고를 헤쳐나가야 될 것인가, 정말로 그 슬기가 필요할 때거든요. 그래서 이 우리 대한민국의 국익을 극대화하는 가장 그 기초적인 뭐랄까요, 방법은요, 현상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대한민국 국민들, 내지는 대한민국 정부가 내거는 가치라는 것이 있고, 그 가치 판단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러시아를 비판하고 비난하고 우크라이나에게 감정이입을 해서 우크라이나를 어떻게 말할까요, 응원하는 입장이 있는데, 그런 가치 판단의 문제겠고 하지만은 최소한 이 전쟁이 어떤 방향으로 흐르고 있는가는 그야말로 차가운 시선으로 파악을 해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에서 우크라이나가 우리와 비슷한 처지여서 우크라이나에게 감정이입을 하는 것은 뭐 충분히 이해 가능한 일이고 그럴 수밖에 없는 일일 텐데, 그것과는 별도로 전쟁이 러시아의 승리로 끝날 가능성을 우리가 도외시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렇게 됐을 때 국제정세가 어떻게 변할 것인가, 그리고 그 여파가 이 동아시아에 어떻게 미칠 것인가는 또 우리가 있는 그대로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거기서 우리가 가치를 앞세운다든지 아니면 감정을 어느 한편에 이입해서 있는 그대로 사실을 못 보게 됐을 때 가뜩이나 복잡한 이 동북아시아 정세를 정확하게 판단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고요. 그렇게 되면 우리의 국익이 확보되지 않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느끼는 것인데, 있는 그대로 현상을 봐야 한다. 그리고 그런 그 기반 위에서 이 동북아시아 정세를 판단해야 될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뭐랄까 슬기가 정말 집중되고 발휘해야 될 상황인데, 여기서 우리나라의 국력이나 역량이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차가운 시선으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지켜봐야 한다는 원론적인 차원의 말씀을 드리면서 제 예상이라든지 설명을 끝맺음하고 싶고요. 또 하나, 어쨌든 간에 러시아는 세계 정세를 규정하는 여러 강대국 중에 하나인 것은 분명한 사실이고요. 더더군다나 이 한반도는 어쨌든 간에 중국, 일본, 러시아, 미국이라고 하는 4대 강대국의 틈바구니에 끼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러시아가 어떤 나라인가, 저들은 왜 저런 행동을 하는가를 알려면 그들의 역사를 알아야 될 텐데요. 20세기 러시아 역사를 이해하는데 가장 중요한 사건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제1차 세계대전과 바로 제2차 세계대전입니다. 이 두 대전을 거치면서 형성된 러시아인의 심성이 오늘날까지도 유지가 되고 있죠.
그래서 제1차 세계대전과 제2차 세계대전에서 러시아가 겪었던 경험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책들이 참 많이 있지만 제가 번역한 책 중에 하나가 바로 야시카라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이 책을 읽으면 제1차 세계대전 때 러시아가 어떤 상황에 있었는가 이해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제2차 세계대전의 그 신화와 진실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또 이 책을 읽으면 제2차 세계대전 때 소련 및 러시아가 어떤 경험을 했고 이것이 냉전의 형성에 어떻게 작용했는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애써서 번역한 두 책을 한번 읽으시면 러시아라는 나라의 역사, 특히 현대사, 그리고 현대 러시아인들의 심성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두 책을 읽어보시기를 한번 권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상명대학교 역사 콘텐츠학과 교수 류한수입니다. 제 그 전공 분야는요, 유럽 현대사이고요. 나라로는 러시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몸담고 있는 학교에서 연구도 하고 강의도 하고 학생들과 어울리면서 지내고 있습니다.